지금은 정말 너무 보고 싶네요. 꿈에서라도. 생일 축하해요.
사장님에게 가장 영광의 순간이었던 그 시절.
너무 감사합니다.
너무 멋있다, 너무 멋있다.
딱 지구 멸망 오십 년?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.
우리가 치운다!
끝까지 치운다!
널 위해 준비했어.
발 좀 주물리 줄게.
그래.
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재혼해, 재혼해, 결혼해.
아, 저렇게 좀 쓰고
셋! 궁금하니까, 궁금하니까.
저작 운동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죄송한데 안색이 너무 안 좋으시네요.
아나콘다가 잔류합니다. 지옥의 문턱에서 살아납니다.
어, 이걸 뒤집었습니다, 지금.